안녕하세요. 재미삼아입니다. 지금까지 저희 영상들을 봐왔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정말 영어를 못하거든요.
아니, 근데 영어가 안 되는데 해외 취업하는 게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어. 될 거라고는 생각은 안 했고 한번 해볼만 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제가 원래 해보지 않은 일을 시작할 때 하는 버릇이 있어요.
뭔데?
시뮬레이션. 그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한국 회사에 있을 때 같은 포지션은 아니었는데 다른 포지션에 말을 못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아,
소리는 듣는데 말을 못하는 친구였어요. 그 친구를 보면서 아, 나도 해외에 나가면은 말 못하는 사람이나 다를 바 없을 텐데 저 친구를 보니까 일을 할 수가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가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그 친구 형이 좋았어요. 잘 한다고 하고. 그래서 생각을 했지.
가능성 있다.
해볼만 하겠다. 응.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한 일주일 정도를 시뮬레이션을 했지. 한국 회사에서.
어, 그거 괜찮, 되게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
일부러, 응. 일부러 아예 말을 안 한 건 아니지만 일부러 최대한 말을 아끼고 말을 하더라도 내가 영어로 할 수 있는 만큼의 말, 뭐 그 정도? 그렇게 해가면서 일을 해봤는데 될 것 같은 거야.
음. 아무래도 컴퓨터로 작업하는 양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가능했던 것 같아.
응. 그렇지. 개인 작업 위주다 보니까 그럴 수 있었지.
음.
그런 것도 당연히 고려했기 때문에 영어를 못함에도 불구하고 도전을 할 수 있었던 거지.
생각하는 게 다른 게 보통 사람들은 아, 영어를 열심히 <laughs> 공부해야겠다. 이 생각을 하는데 잔머리 써가지고 어떻게 하면 영어를 쓰지 않을 수 있을까?
전제, 전제 조건이 나는 해외 나가서 말하지 않을 거야. <laughs> 이미 그때부터 영어 할 생각이 없어.
아, 그래서 그게 먹혔어?
음, 먹히던데? 일단은 면접은 준비를 했어요.
그것까지 준비 안 하면 날로 먹는 거니까.
근데 날로 먹었어. 다른 영상 보시면 면접설이 있는데 조금 날로 먹었죠. 면접 볼 때 백지 상태가 돼가지고.
자기가 어떤 증상이 일어난지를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
제가 남들보다 영어 울렁증이 조금 더 심한 것 같아요. 어느 정도냐면은 여기 외국 친구들이 항상 사람 보면은 Hi, how are you? 라고 물어보거든요. 근데 저는 거기에 good.
민망하겠다.
굉장히 민망해.
한국말로 치면 어, 어, 오랜만이다.
응.
잘 지냈어?
응.
음.
그래서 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엄청 예의 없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저를 잘 아는 이제 외국인은 반응이 어떻게 나오는지 아니까 기계적으로 How are you 하고 그냥 가버려요.
대답 들을 필요가 없어?
<laughs> 한 번 엄청 착한 미국인이 있는데 그 친구랑 좁은 공간에 있게 된 거야. 그, 어?
아, 억울하다.
그 친구도 엄청 긴장을 해. 이게 외국 사람들이 저하고 얘기를 하게 되면은 저도 긴장을 하는데 걔네들도 <laughs> 긴장을 해요.
능력자. 서로 불편한 사이인 거지, 그러니까.
서, 어. 서로 대화가 안 되니까 긴장을 서로 해요. 그 친구랑 좁은 공간에 있게 됐는데 저를 딱 보자마자 역시나 How are you 딱 물어보는 거예요. 그때는 good 이러고 그냥 끝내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good how are you 라고 되물어 줬어요. 근데 <laughs> 그 친구가 긴장을 한 탓에 How are you 또 물어보는 거예요.
자기가 긴장을 해버린 거야.
어,
그래서 둘이 엄청 웃었어요.
아, 웃긴다. 면접을 보고 일단 회사에 들어갔어.
음,
거기까지는 했는데 일단 들어가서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그래도 아, 그래도 영어 공부는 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안 들어요?
음, 안 들던데.
아,
영어를 잘하면 좋긴 한데 영어를 굳이 안 했던 이유는 영어 공부를 하려면은 어쨌든 시간을 내야 되잖아. 일을 마치고 시간 내서 영어 공부를 하고 그렇게 되면은 내가 너무 지칠 것 같은 거야. 그리고 스트레스도 받을 거고. 근데 그런 상태로 또 그 다음날 가서 퍼포먼스가 제대로 나올 것 같지가 않아서 나는 그냥 말로 설명하기보다는 데이터로 보여주면은 얘네들도 인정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거야.
그러니까 언어적인 빈 부분을 이제 본인의 실력으로 대신 채워넣겠다.
음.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반대로 내가 오너라면은 아니면 그 위 상사라면은 내 아랫사람이 말 잘하는 사람보다 일을 잘하는 사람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했었고 그 부분을 파고들면 분명히 얘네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였냐면은 남들보다 세 배 데이터상 그거를 보여주니까 얘네들도 인정을 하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말 많은 애들 먼저 잘리더라고.
근데 아무리 그래도 불편하지 않아요?
불편하지. 솔직히 말 잘했으면은 업무 능력이 더 배가 됐겠지? 불편하긴 한데 그래픽 작업이니까 딱 보면은 대충 알거든. 무슨 작업을 해야 될 거라는 거를 오더를 받는 게 아니라 추측을 해.
감으로 다 때려잡는 거야.
응. 감으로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미리 해버려. 근데 한 번은 이건지 저건지 헷갈릴 때가 있었어. 그러니까 A인지 B인지 헷갈려가지고 그때는 사실 물어봐야 되거든. 슈퍼바이저한테 어떻게 해야 될까 물어봤어야 되는데 그 물어보는 것조차 힘들어가지고 A랑 B를 둘 다 한 거야.
그거 같다. 되게 머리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
어, <laughs> 몸이 고생했지. 그래서 둘 다 해서 A를 먼저 보여줬더니 어 아닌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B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바로 그 자리에서 어 B도 했어 하면서 딱 보여줬더니 엄청 좋아하는 거야.
빠밤.
그래서 좀 더 인정받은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 그 최고의 퍼포먼스 데이터를 뽑아내기 위해서 얼마나 했냐면은 하루는 그때 이제 오버타임, 그러니까 야근까지 해서 하루 열 시간 일을 했었던 때인데 그 열 시간 동안 딱 한 번 일어났었어.
제가 이거 되게 싫어해요.
어. 화장실 가려고 딱 한 번 일어났었는데 밥도 이제 도시락 싸갔으니까 도시락을 이제 일하면서 그 아, 책상에서 이제 먹었지. 내 자리에서. 그렇게 한 번 일어나가지고 이제 퇴근할 때 일어나려고 하는데 발이 마비가 된 거야. <laughs> 그래서 다리가 안 움직였는데 발을 이렇게 꼬고 앉아 있었는데 그대로 일어나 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발목이 구십 도로 접힌 상태로 바드득 소리 내면서 딱 일어나다가 엎어졌어. 엎어졌는데 옆에 백인 동료가 있었는데 물어보지도 않는 거야.
아, 괜찮냐고 안 물어봐?
어, 여기, 어, 여기 애들 엄청 막, 아, you okay?
보통 물어보는데.
막 이렇게 물어보잖아. 근데 안 물어보는 거야. <laughs> 그래서 되게 서러웠어. 아무튼 그날 막 쩔뚝거리면서 퇴근을 했었지.
아니, 그날 저도 기억이 나는데 발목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는데 인대가 뭐 좀 인대 파열됐다든
아, 인대, 인대가 결국 파열이 됐어. 병원 갔더니 인대 파열됐다고. <laughs>
엄청 심했어요. 부은 것도 진짜 심하고 아직까지도 지금 약간 비 오거나 좀 발을 세게 디디면은 좀 욱신.
아려요. 영광의 상처.
그건 영광의 상처도 아니지.
아무튼 그 정도로 미친 듯이 했어요. 말이 안 되니까 데이터를 보여주기 위해서 했는데 결국에는 알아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네요.
여기까지.
일단 노력을 투자했을 때 좀 더 효율성이 높게 결과적으로 더 빨리 뽑아낼 수 있는 거를 선택을 일단 한 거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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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그래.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laughs> 저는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내가 이제 와서 영어 공부를 한다고 해서 이게 엄청나게 빨리 늘 것 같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시간 투자를 하지 않고 일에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게 훨씬 더 빠른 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 영어 공부는 이렇게 처음에 왔을 때 하기는 해야 돼요.
음,
근데 이제 그냥 이해를 한 거는 영어뿐만 아니라 약간 언어적인 부분이 <laughs> 그런 그런
했어야 되는데. 여러분, 저 사실 말을 잘 못해요. 이게 다 편집 <laughs>
편집할 때 다 잘라야 돼. 앞으로도 영어 공부 계속 안 할 거예요?
하긴 해야죠.